아내를 귀히 여기지 않으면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오늘 성경에 그랬잖아요. 아내를 귀히 여기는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내를 천하게 여기고 아내를 업신여기고 아내를 구박하면 하나님이 기도가 안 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걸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부부는 한 몸이고 부부 간에 사랑하지 않으면 이웃 사랑에 가는 길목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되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몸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둘째로 이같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내 몸이잖아요. 남편의 몸이잖아요. 부부간에는 둘이 하나로. 그런데 말세가 되면 전부 나누어요. 나눠가지고 남자 여자 이렇게 막 자꾸 나눈다고. 우리는 성경 지식을 가지고 반석의 가정을 세워서 여러분 영원토록 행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내와 남, 동거하는 것은 행복이다. 행복이다. 아가서에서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아내는 잠근 동산이기 때문에 누구만 들어가느냐? 남편만 들어가는 거죠. 그 동산에는. 덮인 우물이기 때문에, 봉한 샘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아무나 그 샘에 물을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아주 표현을 기가 막히게 잘 해놨어요. 과거에는 봉하지 않는 샘이요, 과거에는 열린 동산이지만은 신부가 되고 돼버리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고린도서에도 그럽니다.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하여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서로 간에 의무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의무가 남편에게 있고 다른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의무가 아내에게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서로 몸을 주장한 자기가 못하고 상대가 주장할 수 있도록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에베소서에 보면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렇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얼마나 진합니까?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졌단 말이에요.
큰 사랑이잖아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먼저 사랑이다. 먼저 사랑. 이 표현 한마디가 굉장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남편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다. 어떤 분이 책을 하나 썼는데 이런 책을 썼더라고요. 자기가 노년에 아내하고 함께 다니는 것은 인생의 최고의 행복이었다고. 아내의 어려서 만난 아내에게 밥을 얻어먹는 것이, 같이 밥 먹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었노라고. 부부간은 그렇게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오 장 삼십삼 절에도 보니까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자기같이 하고 아내도 남편을 존중하라는 거예요. 존중하라. 여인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모든 걸 바칠 준비가 있다면 남편은 자기를 믿어주고 존중하는 사람이 있으면 마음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남편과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사랑받으면 그냥 남편은 믿어주고 존중할 때 그의 마음이 열리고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쭉 보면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희생적 사랑이요 먼저 사랑하는 것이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는 같이 하는 것이요. 믿음이 있는 남편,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있는 남편이 있으면 그 아내는 늘 아브라함의 아내가 협조하는 것처럼 잘 따라줘야 돼요. 남편의 머리는 그리스도가 돼야 됩니다. 정상적인 거예요. 남편의 머리가 사탄의 머리가 된다면 그거는 존중할 수가 없잖아요. 여자의 머리가 남편이라면 남편의 머리는 그리스도가 돼야 돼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되니까 그 아내가 얼마나 잘 협조가 됐습니까? 우린 연약한 그릇이라는 것도 알고 생명의 물 함께 이어받을 자인 줄 알아서 오늘부터 가정이 더더욱 갑절로 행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사랑과 존중이 가정 가운데 있어야 돼요. 밭이 있으면 좋은 것을 수확할 수 있어요. 가정의 미래도 아내의 협력이 있어야 미래가 있잖아요. 아내는 귀한 존재고 남편은 존중받을 존재라는 걸 알고 가정의 존경과 사랑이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정에 있는 아내와 남편도 소중하지만은 영적으로 우리 신랑 예수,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신 그 예수님을 신랑으로 잘 모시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잠언서 십칠 장 일 절을 늘 마음에 두어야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하는 말씀. 그리고 부부간에 살아가면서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을 먼저 선택해야 됩니다. 화목이 깨진 상태에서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불행해지는 거예요. 오늘부터 우리 가정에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과도 화목되게 우리의 영혼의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가정에서도 아내와 남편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고 우리 교회 신령한 가정인 교회도 앞으로 잘 되는 축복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많은 수난이 있습니다. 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지금 지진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고 안전한 곳에 살게 하셨사오니 오늘도 감사 감격하고 가정을 다시 한번 새롭게 만들고 신령한 가정인 교회도 새롭게 만들고 늘 순종함으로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과 온 청년들에게도 은혜 주시고 가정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